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학교 환경공학과를 전공으로
동아대학교 환경공학과를 졸업한
저는 한양대 건설환경공학과에 재학 중인
서울의 사 년제 대학교에 사 학년으로 재학 중입니다.
장교 공부 마치고 전역을 하고 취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
사 학년 이지후라고 하고요.
졸업한 김나연입니다.
이진혁이라고 합니다.
대기환경기사 때는 이론을 외우는 거에 중점을 두지 않고 기출문제를 푸는 거에 중점을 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똑같이 나합격 카페에 올라온 무료 강의를 들어주면서
이 선생님께서 유치하지만 기억에 잘 남는 그런 암기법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때 리차드슨 수의 공식을 반드시 암기를 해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예전에 제가 해외여행을 갔을 때 유자차를 가지고 해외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이때 리차드라는 친구랑 많이 친해져서 이 친구한테 유자차를 줬더니 매우 좋아하면서 저한테 항상 중탕으로 타줘 유자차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래서 리차드는 이런 식으로 암기해 주도록 합니다. 리차드는 중탕으로 타줘. 뭐를? 유자차를. 근데 유자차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두 개를 타줬습니다. 그래서 리차드슨 수는 이렇게 암기해 보도록 할게요. 중탕이기 때문에 중력가속도, 그 다음에 절대온도 T, 그 다음에 타조는 온도차랑 그 다음에 고도차, 유자차는 U와 Z이기 때문에 풍속차와 고도차로 생각해주면 되고, 유자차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제곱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무료 강의를 일단 좀 정리를 좀 해서 완벽하게 학습을 좀 하고.
이후에는 시험까지 그냥 기출문제만 계속해서 반복해 주었습니다.
일 과목과 이 과목과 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산이 자주 나오기도 하고,
저는 삼 과목이 가장 재밌었는데요. 왜냐하면 방지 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 문제들이 다 쉽고 바로 이해되는 과목이었기 때문에 삼 과목을 가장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사, 오 과목 같은 경우에는 법규와 기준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 모든 거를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는 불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사 과목은 공정시험 기준이라서 이해를 필요하지 않고 단순히 암기만을 요하는 과목이었기 때문에 특히 힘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기로 사, 오 과목을 반복해서 풀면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이거다, 이런 식으로 그냥 단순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걸 다 외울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부분만 우쌤이 설명해 주시는 그런 부분만 강의로 듣고 메모를 해두고 공부를 했고, 너무 루즈해지지 않기 위해서 딱 사 일 잡고 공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산 문제가 좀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한해서는 이제 일, 이, 삼 과목 풀 때 같이 책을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 합격한 친구들을 보면 그냥 오 개년만 풀고도 합격한 친구들이 많아서
뭐 학교를 다니시거나 일을 하시는 직장인 분들은 시간이 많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오 개년 삼 회독
어, 좀 더 많이 공부하고 싶으면 한
십 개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그 오 개년 안에서 모르는 문제가 최대한 없어야 해요. 그래야 시험장에 갔을 때 새로운 문제를 만나도 아는 문제에 대한 자신감으로 그 시험에 대한 두려움을 좀 극복할 수 있, 있고 신용을 만나도 조금 덜 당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나합격 책에는 아무런 표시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책을 최대한 깨끗이 사용하자는 생각이 있었어요.
모르는 문제를 저는 이렇게 다 사진을 찍어서 정리를 해두고 들고 다니면서도 볼 수 있고 휴대폰 파일로도 볼 수 있게, 모르는 문제는 반복해서 볼 수 있게 계속 했는데요.
시험 전주에는 다시 처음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 번씩 푼 다음에 그래도 또 틀렸던 문제들만 시합을 해서 틀렸던 문제들 위주로 계속 반복을 해주면서 공부를 해주었습니다.
특히 공식을 많이 필요로 하는 과목이라면 그 공식이 기억나지 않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이 공식을 생각해야 되고 유도해야 하는지 알아두기 위해서 저는 이런 투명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떼면은 없어지고 붙이면 다시 기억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포스트잇을 활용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좀 자신한테 상기시키고 싶은 내용을 써서 갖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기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시라면 혼합 보정을 하는 게 가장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어디다가 압력을 계산해야 되고 어디다가 온도를 보정해줘야 하는지 저도 그걸 아는데 되게 시간을 오래 쏟아부었어요. 그래서 우쌤 강의를 보다 보면은 혼합 보정에 대한 강의가 따로 있어요, 아예. 그래서 그걸 보고 공부를 하는데 사실 그걸 봐도 잘 모르겠어서 저는 나합격 단톡방을 이용해서 사람들한테 꾸준하게 물어보고 정 안 되겠으면 나합격 카페에 올려가지고 몇 년도 몇 회차인데 뭐 이 문제 이렇게 돼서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우쌤이 친절하게 답변을 달아주십니다. 어려운 문제는 나합격 카페를 이용하세요.